예, 안녕하십니까, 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주는 뭐 시장 변동 사항에 따라서 좀 단기적으로 보시면 좋은 종목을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이번 주는 이제 구글의 모회사죠. 뭐 알파벳이라든지 아마존, 에스앤피 오백 지수 중에서도 뭐 상장 기업들이 대부분 실적이 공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런 뭐 글로벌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뭐 개별 업종이나 이슈 이런 부분이 변동성으로 국내에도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해서 좀 단기적으로 이제 보유할 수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. 어, 애니플러스는 오티티 관련 회사인데 뭐 미디어 아트 사업이라든지 전시 이벤트 사업, 그리고 드라마 제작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. 내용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 어, 이 부분이죠. 어, 작년에 이 라프텔이란 기업이랑 이 위메드라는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종속회사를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라프텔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뭐 국내에서 뭐 유일하게, 어, 매년 흑자를 달성하고 있는 기업인데, 어, 오백만 명 정도 회원을 보유를 하고 있고, 유일하게 흑자를 달성하면서 그 지금 애니플러스 실적에도 지금 긍정적으로 지금 반영이 되고 있죠. 그리고 이 위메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그 중소형 드라마 제작사인데, 이런 그, 그 드라마 제작사 같은 경우는 그 리쿱률이 상당히 높고, 어, 그리고 그 실적이죠. 실적 부분이 상당히 좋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애니플러스 그 실적이나 영업이익에는 계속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그 경쟁사를 인수를 했습니다. 경쟁사를 인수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애니맥스를 사백육십억에 이번에 인수를 했죠. 이런 오티티 관련 회사들 같은 경우는 그 아이피라고 해서 지적재산권이 많을수록 영업이나 실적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, 기존의 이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는 뭐 진격의 거인이라든지 스파이 패밀리, 이런 주술회전 같은 그 지적재산권 아이피를 확보를 하고 있었죠. 거기다가 지금 애니플러스 이런 오백억 정도의 인수를 하면서 이런 아이피를 더 확보를 해서 하반기로 갈수록 뭐 제작이나 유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실적이 계속 뚜렷하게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실제로 좀 보셔도, 어, 지금 보시면은 예상 매출액이 뭐 작년 대비 오백팔십억에서 천억 이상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, 매출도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빅, 어, 테크 기업들 대비해서 이런 오티티 관련 기업들은 아무래도 지수 영향을 어, 그나마 좀 적게 받기 때문에 이번 주에 좀 단기적으로 보시면 괜찮습니다. 제가 지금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릴 텐데, 지금 보시면 애니맥스 관련 그 인수 내용이 나왔는데 주가가 크게 뭐 튀진 않았죠. 주봉이나 월봉을 보셔도, 주봉으로 보셔도 이제 이 상단 구간에 이제 안착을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 한번 유입이 되면은 한 이 정도죠. 오천 원 이상 이 부분까지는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이번 주에 좀 보셨다가, 어, 주가가 지금 이 구간이죠. 이쪽 사천백오십 원에서 사천이백 원 정도 안착했을 때 일 차 매수를 했다. 일 차 매수를 하신 다음에 오천 원 정도 이제 구간에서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이 부분이 약간 주가 변동성에 있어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사육칠사죠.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, 어, 오늘이나 내일 정도 매수 시점 잡아드려서 오천 원 정도의 매도 사인까지 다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유신이었습니다.